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회사에서 데이터 직무에서 재직하고 있는 안정우입니다. 저는 주로 데이터 작업을 할 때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공했는데요. 최근에는 그래프나 대시보드 등을 통해서 이거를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를 제 업무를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지 확인하다가 경영정보 시각화 능력이라는 시험 자격 제도가 최근에 만들어졌다고 확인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 업무를 더 잘하기 위해서 시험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일 어려웠던 건 역시 덱스 함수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덱스 함수는 구글이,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엑셀 작업할 때는 없었던 기능들이거든요. 그리고 Power Query라는 이제 데이터 전처리 기능도 있는데요. 이 부분 또한 제가 예전에 다뤘던 데이터 툴에는 없었던 기능이었어요. 그게 왜 어렵냐면 대시보드를 구현을 할 때 여러 덱스 함수를 종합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하나라도 뭐가 잘못되면 아예 구현이 안 되는 게 많다 보니 하나 완벽하게 모두 구현을 하다, 하려고 하는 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Power Query도 마찬가지로 기능을 좀 잘못 사용하면 데이터 전처리가 안 되다 보니 다음 문제를 풀 때 전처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게 좀 되게 과정이 모든 걸 완벽해야 되는 그 파워비아이라는 프로그램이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았어요. 아, 네. 그게 저는 이제 출퇴근하는데 세 시간 이상 걸리다 보니까 이 시간이라도 좀 잘 활용해야겠다고 생각해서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출퇴근할 때는 그 문제의 덱스 함수를 제가 종이로 출력해서 통으로 암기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퇴근하면 아무래도 이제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실습 예제 파일을 직접 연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있다 보니 저희 시험이 칠십 분이거든요. 칠십 분 동안 집중하려고 하다 보니 제가 딱 구십 분 동안은 집중해서 모의고사나 실습 예제 파일을 풀고 좀 쉬었다가 또 구십 분 동안 또 다른 문제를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루틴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시험 때도 문제없이 잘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아, 제일 도움이 됐던 거는 아무래도 모의고사 기출문제 풀이인 것 같아요. 저희가 흔히 커뮤니티에서는 모의고사가 되게 쉬워가지고 시험에 도움이 안 된다는 말이 있는데 어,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당연히 시험은 난이도가 어려운 건 맞는데 그래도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통해서 기초를 다져야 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가장 먼저 풀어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 네, 아무래도 위하연 선생님의 친절한 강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게 저희가 시험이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시중에 있는 자료나 교재의 수준은 거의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돼요. 근데 이 자료를 누가 어떻게 설명하는지가 되게 다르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실제로 강의 들은 내용이 너무 도움이 되고 유익해서 저는 종이로 출력한 기출 자료집에 실제 선생님의 강의로, 강의를 수기로 직접 다 받아 적어 봤습니다. 직접 다 받아 적어 보니 아, 왜 이렇게 설명을 하셨고 왜 이런 개념과 로직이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지를 제가 직접 알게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와우패스에서 가장 큰 효자템이라고 생각한다면 시중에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는 위하연 선생님의 상세한 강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진짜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저도 나름 연습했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어려워요. 그래도 시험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시험을 합격하시려면 선생님의 강의를 하나도 놓치지 말고, 그리고 외워야 될 닥스 함수들을 모두 외우시면 됩니다. 어, 아무래도 저는 당시에 그 오전에 A 기출 유형을 풀었던 수강생이었는데요. 그 제일 어려웠던 거는 포맷 양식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포맷 양식이 사실 저도 많이 암기를 해갔는데 실제로 제가 암기한 것보다 더 많고 더 다양한 포맷 함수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했을 때 되게 헷갈리거나 좀 어려웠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되게 어려웠던 거 하면 그래프 기능 중에서도 그래프를 사분할하는 기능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게 모의고사 기출문제나 제가 평소에 연습했던 예제 파일에는 없었는데, 그래도 저는 시험을 준비할 때 그래프의 모든 기능을 거의 다 익혀, 익혀 가다 보니까 되게 시험 조금 제가 난처하긴 했어도 기능들을 하나하나 다 클릭해 보니까 결국 사분할하는 기능을 제가 결국 문제를 풀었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준비를 하실 때 그 모의고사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파워비아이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 익혀간다고 보시면 시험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일단은 포맷뿐만 아니라 그래프 기능들도 닥스 함수와 함께 모두 다 암기했다고 봐주시면 돼요. 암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대부분 암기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게 만약에 시험에 나왔다 하더라도 그거를 프로그램을 여러 개 막 클릭해 보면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시험을 푸실 때 아무래도 어디서 고득점을 하고 어디서 점수를 빨리 확 획득할 수 있는지를 보시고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되게 좋아요. 아까도 제가 그래프 기능들을 왜 다 익혔다고 하면 이번 문제가 그래프 문제인데 실제로 공부를 조금 되게 넓게 많이 해가면 삼십 점은 그냥 획득할 수 있고, 그 외에도 슬라이서 등 기본적인 기능만 익히면 또 문제를 점수를 쉽게 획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쉬운 거를 넓게 먼저 공부를 해나가고 나머지 세부적인 것을 준비를 해나간다면 시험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오더라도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영역에서 충분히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다른 변화사항보다 그냥 제 업무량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제 데이터 자- 정리하는 것만 하다가 제가 시각화 자료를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laughs> 되게 업무량이 많아졌는데요. 아, 근데 그건 둘째치고 그래도 제가 새로운 기능을 익혔다는 거에 대해서 제 진로가 아무래도 다양해질 거라고 저도 기대하고 있고, 또 언젠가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아, 진짜로 너무 좋았는데, 근데 마침 그 합격 발표 당일날 제가 오전에 회의를 하고 있어서 그 티를 잘 안 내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합격한 게 너무 좋아서 그 회의 끝나고 제가 이제 주변 동료분들이나 제 상사분께 제가 합격했습니다라고 해서 되게 많은 축하를 받아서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 또 제가 되게 감사한 거는 아무래도 와우패스의 위하연 선생님뿐만 아니라 제 시험을 합격할 수 있게 주변에 조언해 주시고 도와주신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께 모두 감사하다는 마음도 같이 있었습니다. 행복함과 동시에 감사함이 교차하면서 너무 그날 기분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아, 네, 꿀팁이라고 하면 아까도 좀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번 문제나 삼 다시 일 번 문제처럼 그래프나 혹은 슬라이서 기능 등 기본적으로 시험을 사십 점 정도 획득할 수 있는 영역이 있어요. 시험을 문제를 풀 때 뒤에 거부터 풀어도 되니까 일 번부터 풀지 마시고 이 번 그래프부터 푸시고 삼 다시 일 번 그 슬라이서 그것부터 먼저 푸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 시험 합격장에 다른 분들이 어떻게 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후기들을 보면 일 번 문제 데이터 전처리를 Power Query를 통해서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부터 풀다가 좀 뭔가 전처리가 꼬여가지고 불합격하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이 번 문제를 먼저 푸는 게 좋은 게, 그게 그래프는 실수를 해도 다시 되돌리기를 해서 풀어도 상관이 없는데 Power Query를 해서 잘못되면 아예 다 꼬여버려서 일 번 문제를 통으로 날릴 수 있거든요. 그래도 일 번 문제가 최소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정도 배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제대로 안 풀리면 거의 불합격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번 문제, 쉬운 문제부터 먼저 푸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다시 일 번, 일 번, 삼 번 순으로 이렇게 푸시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음, 파워비아이를 내 몸처럼 다룰 수 있게 연습하고 또 연습하세요.